부모님 마음에 행복의 무지개를 만들자. 노란색 미션, 자기 방 정리하기. 안녕, 태권십 친구들. 어버이날 레인보우 미션 세 번째, 밝고 환한 노란색 미션이야. 바로 자기 방 정리하기. 뭐야, 내 방 정리가 어떻게 부모님을 위한 미션이야? 생각했지? 그지, 그지? 자, 생각해봐. 내 방이 엉망이면 누가 결국 정리할까? 어, 빙고! 부모님이 하시지. 노란색 미션은 깜짝 미션이야. 침대는 반짝반짝, 장난감은 모두 제자리로, 바닥에 쓰레기도 반짝반짝 빛나게, 마치 방이 노란 태양처럼 밝아지는 느낌이야. 내 방은 내가 정리! 부모님이 방에 들어오셔서 우와, 이게 정말 우리 아이 방 맞아? 하고 눈이 동그래지는 모습을 상상해봐. 완전 대박이지? 내 방 정리하기 노란색 미션, 우리 모두 잘 해보자.